j e o r g i a can hurt Loving can hurt sometimes But it's the only thing that I know When it gets hard You know it can get hard sometimes It is the only 나 오정아님. 나 서혜림은 가장 귀하고 소중한 아를 나의 아내. 나의 남편으로 맞아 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합니다. 아내의 웃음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아내가 무엇을 하든 늘 응원하며 아내의 취향과 꿈을 함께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남편이 사랑합니다. 것을 함께 즐기며 남편의 기쁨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수 있는 따뜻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때로는 그의 가장 열렬한 팬으로, 때로는 그의 가장 믿음직한 동반자로서 남편의 꿈과 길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성원 서언문 오늘 신랑 오정환 군과 신부 서혜리양는 부모의 정성과 감시를 받고 훌륭한 인자라 지금 이 자리에 승계되었습니다. 이제 신랑 오정환 군과 신부 서혜리 양은 그 일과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지금과 같이 일생동안 걸혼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곱게 맹세하였습니다. 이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 0 2 4년 11월 23일 사회자 김경준 또이 자리에 섰습니다. 좀많이부족하더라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신랑 신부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한마디 해보겠습니다. 신랑 재현아, 네. 신부 혜리아, 네. 제 둘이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희들은 결혼 쉽지 않은 오랜 세월을 같이 지나왔지. 결혼 및 결혼이 어떤 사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이미 다 감정을 맞쳤으리라 생각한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아쉬운 것에까지 맞아한은 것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하지 못하면서 살아왔다는 것이다. 먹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다니고 싶은 것들을 다받아오서오로안먹무것 바쁘게 살다 보니 삶이 풍요롭지 못했고 가정이 내바른 삶이 된것같다 오늘 내가 진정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너희들은 하고 싶은 거다 하면서 살아라. 이 한마디입니다. 매일 분 우리 한하에서도한국에서들 한국에서도 한서로 한국에서도 고보에서도 한국에서도 도 모르는 명도 한국에서도 한도도한가도한서도한라에서도도도한한도한국도 한국에서도 한국에주도한국도 한국에서도 한국에서도 한국에서에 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람 우족같던 것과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나 이끈 사 결혼 축하해 오빠랑 너무 예뻐서 보기 좋았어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결혼해 축하드립니다 에리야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에리야 아 결혼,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 결혼 축하해요 결혼 축하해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결혼 축하하고 오빠랑 어, 정한이 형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결혼 축하해 정한이 형 형수님 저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우리 아들 며느리 행복하고 진짜 어, 앞으로 사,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하여튼 정한이하고 혜리하고 그동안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했고 이제 진짜 시작이네 둘이 좀버리는 떨어져 있어도 잘 씩씩하게 꼿꼿하게 잘 살고 아, 좋은 말 하나 있었는데 비코우즈가 되지 말고 인스파이트 오브가 되라 옛날 유명한 교수님이 그, 그 주례사에 모 교수님이 주례사에서 항상 살때 비코우즈가 되지 말고 인스파이트 오브가 되라 뭐, 모르면은 영어 수고 찾아보고, 그렇게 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고. 예, 거기까지만 자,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주는 말고 가끔씩 만나서 소주도 한잔씩 하고, 하여튼 준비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고, 축하한다.